남녀 관계에서 매력은 사실 상당히 복잡합니다. 때로는 설렘을 주기도 하지만 때로는 상당히 당황스러운 경험을 주기도 하죠. 때문에 남자든 여자든 상대방의 미묘한 신호, 행동을 해석할 때 상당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특히 남성들은 여성들의 친사회적인 행동을 자기에 대한 호감 신호로 여기는 경우가 아주 아주 많죠. 중요한 건 여자들의 호감 신호는 같은 여자들도 해석이 다분한 경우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회과학 연구들이 이야기해주는 남성이 호감 신호로 착각할 수 있는 여성의 5가지 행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친근하고 적극적인 대화를 들 수가 있습니다. 남자들이 여자와 대화할 때 여성이 자기의 대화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되면 이것을 나에 대한 관심의 신호로 잘못 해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중요한 건 외향적이고 공감 능력이 뛰어나며 단순한 사회적 상호작용을 즐기는 여성들의 경우에는 낯선 사람이라 하더라도 모두에게 이러한 행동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여성들은 이성적인 관심 유무에 관계없이 남성들보다 훨씬 더 친근한 대화를 나누고 감정 표현력이 더 풍부하며 무엇보다 상대방의 말에 대한 반응성이 더 높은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여성의 성격적인 특성이라든가 아니면 여자에 대한 일반적인 사회적 기대에 그 뿌리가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미소가 있습니다. 따뜻한 미소와 웃음은 감정 전염성이 있기 때문에 사회적인 상호작용을 매우 즐겁고 유쾌하게 만들 수 있죠. 하지만 남자들은 때때로 이러한 긍정적인 친사회적 표현을 로맨틱한 관심의 신호로 오해한다라는 것입니다. 여자들은 유머 그리고 농담에 대한 반응 또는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한 수단으로 미소라고 하는 도구를 사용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사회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일반적으로 여성이 남성들보다 더 자주 미소를 짓는 것으로 나타났고, 여성의 미소는 단순히 낭만적인 관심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인 규범, 자기 성격, 그리고 무엇보다도 상황적 요인에 의해 영향을 받는 경우가 매우 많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명심해야 될 것은 바로 상황적인 요인이다라는 것이죠. 남자에 대한 이성적인 관심을 보이기 위한 수단으로서의 미소도 있지만 단순히 분위기를 잘 이끌어가기 위한 상황에 놓여져 있었기 때문에 남자들에게 미소를 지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꼭 알고 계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 적극적인 경청과 공감을 들 수가 있습니다.
효과적인 커뮤니케이션에는 경청, 공감, 그리고 이해를 포함하죠. 일반적으로 여성들은 남성보다 이러한 자질에서 훨씬 더 두드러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나의 말을 잘 들어주고 그리고 나의 감정에 잘 공감해주는 이러한 것은 강한 유대감 그리고 친밀감을 형성하기 위한 제스처일 수도 있지만 반드시 상대 남성에 대한 로맨틱한 매력을 나타내는 지표로 보기는 힘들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여성의 특성은 선천적으로 타고난 경우가 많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조화로운 인간관계를 구축하기 위해서 의식적으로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따라서 남성들은 단순히 여자와 대화가 잘 된다라고 해서 아, 나를 남자로 보고 있구나, 그런 착각에 빠지면 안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서로의 공통 관심사를 찾아내는 것이죠. 물론 공통의 관심사를 공유하고 또 함께 그것을 하는 것은 강한 유대감과 동지애를 키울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그 여성이 가지고 있는 특정 활동에 대한 열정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나에 대한 매력 신호로 잘못 인식하면 큰일 날 수도 있죠. 여성도 남성과 마찬가지로 공통의 관심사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는 기회를 찾고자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여성은 사회적 관계 그리고 인간관계의 조화를 중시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애 의도와는 관계없이 자동적으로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는, 유대감을 촉진할 수 있는 그런 활동을 자연스럽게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를 챙겨주는 제스처입니다. 우리 사회는 기본적으로 여성을 양육자 그리고 간병인으로 묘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남을 챙기는 그런 행동들은 여자들에게 굉장히 자연스러운 행동들이죠. 하지만 남성들은 이러한 행동들을 나에 대한 낭만적 관심의 표시로 혼동하기도 합니다. 명심해야 될 것은 여성들은 남성들보다 공감 능력이 훨씬 더 뛰어납니다. 공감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은 긍정적인 사회 환경을 조성하려는 욕구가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적극적으로 챙기는 행동을 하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남성들이 여성의 행동을 해석할 때는 더 넓은 맥락에서 그리고 그 사람의 성격, 사회적 규범을 고려해서 해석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행동들을 호감의 신호로 잘못 해석하면 오해를 넘어서서 긴장된 관계를 형성할 수도 있죠. 남성은 여성의 행동 하나하나를 해석할 때 상당히 신중해야 됩니다. 남성들 사이에서 발견되지 않은 그러한 행동들을 여성들이 할 때 남자들은 그러한 행동을 자기에 대한 호감으로 인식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나하고 대화를 잘한다고 해서, 나에게 미소를 짓는다고 해서, 내 이야기를 적극적으로 잘 들어준다라고 해서, 나와 공통적인 관심 분야가 있다고 해서 그 여성이 반드시 여러분을 이성적인 파트너로 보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죠. 여성은 생물학적으로 친사회적인 활동을 할 뿐만이 아니라 친사회적인 존재로 성장하게 됩니다. 남자와 여자의 관계는 굉장히 진지한 관계입니다. 따라서 서로에게 다가갈 때 천천히 그리고 신중하게 다가가는 것이 남녀 관계의 기본적인 원칙이죠. 이러한 원칙이 무시된 남녀 관계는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